Hello everyone. 오늘의 영어 명언 73강 제목 윌리 넬슨의 인생 명언. Once you replace a negative thought with positive ones, you'll start having positive results. 한번 당신이 부정적인 생각들을 긍정적인 것들로 바꾸면 당신은 긍정적인 결과들을 가지기 시작할 것이다. 윌리 넬슨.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Once you replace negative thoughts. Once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게 되면 한 번 주어가 동사한다면, 일단 주어가 동사한다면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Replace, replace 할 때 re 하게 되면 again이라는 거고요. place 하게 되면 놓다, 다시 놓다, 다시 놓는 거니까 바꾼다는 거죠. Negative thought, negative 하면 부정적인, thought 할 때는 think, thought, thought, 생각하다의 명사형이죠. 생각. 그래서 once you replace negative thought, 한번 당신이 부정적인 생각들을 바꾸면 뭐로 바꾸죠? With positive ones. Positive 하게 되면 긍정적인 거고요. Ones 하면 대명사가 나오면 뭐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를 확인해봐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는 thought입니다. Negative thought, positive thought. 근데 똑같은 thought, thought니까 ones로 바꾼 거죠. 그랬을 때 you'll start. 당신은 시작할 것이다. 근데 시작할 것이다 start 다음에 동사 ing가 나왔습니다. 이럴 때는요, 동사하는 것을 시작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Positive result. Result는 결과. 긍정적인 결과들을 가지기를 시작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긍정적인 결과를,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부정적인 결과들을 맺게 된다. 예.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뭐 이런 속담도 있는 거죠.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한 번 당신이 부정적인 생각들을 바꾸면 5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긍정적인 것들로 3단어. 당신은 시작할 것이다 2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3. 긍정적인 결과들을 가지기를 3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